십팔 장 일 절에서 사 절입니다. 그 후에 바울이 아덴을 떠나 고린도에 이르러 아굴라라 하는 본도에서 난 유대인 한 사람을 만나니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라 한 고로 그가 그 아내 브리스길라와 함께 이달리야로부터 새로 온지라. 바울이 그들에게 가매 생업이 같으므로 함께 살며 일을 하니 그 생업은 천막을 만드는 것이더라. 안식일마다 바울이 회당에서 강론하고 유대인과 헬라인을 권면하니라. 아멘. 오늘 저희 함께 아침에 기도할 말씀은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나의 삶과 나의 산업입니다. 오늘 읽은 성경 본문에 바울이 아테네에서 전도를 하고 많은 열매를 얻지 못하고 고린도로 가는 길이었습니다. 근데 그 고린도에 가는 길에 브리스길라 아굴라라는 부부를 만나게 됐는데, 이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는 원래 로마에서 살고 있었던 유대인 남편과 어, 헬라인 부인이었습니다. 근데 유대인들은 전체 다 로마에서 떠나라고 명령을 내리는 바람에 남편이 유대인이니까 어쩔 수 없이 자기의 산업을 다 두고 이사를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지금 같으면 뭐 산업이 있으면 산업을 다 팔고 정리하고 또 이삿짐 센터 맡기고 뭐 이런 식으로 이사를 할 텐데, 이때 당시에 갑자기 명령해서 나가라 할 때는 뭐 그런 부분들이 제대로 되지도 않고 어느 날 갑자기 자기의 모든 것 다 손 털고 내려놓고 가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쉽게 말하면 저희 쉬운 말로 정, 완전히 산업, 산업이 다 망했다라고 말할 수 있을 만큼 참 힘든 어, 과정을 겪으면서 고린도로 가고 있던 길에 바울과 만나게 됐습니다. 근데 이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가 바울에게 복음을 받았다는 기록이 없고요. 아마 이 사람들이 마가다락방에서 복음을 받았던 사람들 아니겠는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에서 이미 복음을 받았던 사람들인데 로마에서 쫓겨나게 되는 바람에 고린도로 가던 길에 그 길가에서 바울을 만나게 됐습니다. 그리고 고린도로 함께 들어가서 함께 텐트를 만드는 기술이 있었기 때문에 함께 텐트를 만들면서 그 지역에서 전도운동했습니다. 이 성경 짧은 구절이지만 이 안에 정말 많은 부분들 저희가 기도 제목으로 또 하나님의 언약으로 붙잡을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의 산업은 하나님의 손에 있고요. 우리의 모든 삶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로마에서 쫓겨났다고 우리가 육신적인 모습으로 봤을 때는 완전히 망하는 모습 아닙니까? 또 나의 직접 직업도 잃고 직장도 잃고 사는 곳에서 쫓겨났기 때문에 그 다음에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정말 막막한 미래에 대한 부분이 정말로 아무것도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할 수 있는 것, 뭐 본인이 할 수 있는 남아있는 것 가지고 하던 것이 고린도 지역으로 이사를 가고 있었던 터였는데 그 길가에서 하나님은 가장 중요한 만남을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그 만남이 복음 가진 바울과의 만남이었습니다. 또 바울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아테네에서 복음운동을 했는데 그 아테네에서 굉장히 중요한 설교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어, 귀한 열매를 얻지 못했습니다. 제자의 이름은 몇 명 나오게 하지만 아테네의 교회가 제대로 세워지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고린도로 갈 때 바울의 표현이 고린도서에 보면 자기가 그때 연약했고 두려워 떨고 있었고 연약해 있었고 그때 고린도로 들어가면서 마음의 결단을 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 외에는 말하지 않기로 결단했노라. 여러 가지 철학과 여러 가지 배경을 가지고 설교를 했을 때 어, 오히려 사람들은 그리스도에 대한, 대한 궁금증을 갖고 있는 게 아니라 뭐 바울이 말하는 새로운 철학을 얘기하나 보다 지식적 그 궁금증을 가지고 바울을 따라오니까 아테네가 철학의 도시 아닙니까? 또 뭐 그리스 로마 신화의 중심지 중에 하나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평상시에 새로운 철학을 얘기하고 새로운 이야기를 할 때 사람들이 관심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바울을 따라오면서 야, 저 사람이 사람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얘기한다. 들어보자 했는데 결국 바울은 고린도로 가면서 마음에 결단한 겁니다. 이제는 내가 그리스도 외에는 말하지 않겠다. 이렇게 바울을 하나님께서 준비하시고 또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를 준비하셔서 고린도 지역에 들어가면서 오직 그리스도의 언약 붙잡고 그 지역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함께 살면서 텐트를 만들면서 그 지역에서 회당에 들어가 복음운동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교회가 고린도 교회고 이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는 바울을 따라가서 에베소 지역까지 바울의 여행에 동행을 하고 또 에베소 지역에서 아볼로라고 하는 중요한 성경학자를 만나서 팀 사역을 하고 아볼로가 중요한 목사님으로 세워지게 됩니다. 결국 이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는 바울의 로마 여행 때 함께해서 바울의 감옥, 로마 감옥의 삶을 돌보면서 로마 교회의 중요한 장로님이 되셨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있는 작은 산업이 또 나의 작은 기술이 복음 앞에 쓰임받기 시작하는 순간입니다. 텐트를 만드는 것은 그때 당시에 지금의 건축과 같은 그런 기술이고, 또 이때 당시에는 전쟁을 많이 했기 때문에 군인들이 텐트를 많이 썼습니다. 그래서 참 좋은 산업을 갖고 있었는데도 이 산업이 하나님의 손에 붙잡히기 전에는 특별한 산업이 아닌 겁니다. 그런데 바울을 만나서 하나님의 산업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산업으로 바뀌기 시작하니까 하나님이 나중에는 브리스길라 아굴라 집에 어마어마한 축복을 주셔서 로마에서 감히 건들 수 없는 그런 중요한 재벌이 되어버립니다. 그리고 로마 교회에 참 중요한 사람들을 숨기고 보호하는 중요한 제자가 되고 한 지역의 중직자로 세워지게 됩니다. 또 이 저 브리스가라는 여자 부인은 중요한 사역자가 돼서요, 수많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는 말씀 사역의 증인이 됩니다. 오늘 저희에게 짧은 아침에 중요한 중요한 만남은 내가 복음과의 만남입니다. 바울도 마찬가지고요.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도 마찬가지입니다. 오직 그리스도라는 언약을 붙잡게 됐을 때 하나님께서 나의 작은 모든 달란트에 역사하시기 시작하십니다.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가 갖고 있었던 산업이 이제 오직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일에 쓰임받기 시작할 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예비하신 경제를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에게 퍼붓기 시작했고, 또 그 산업을 통해서 많은 후대 렘넌트를 살리고 교회를 세우는 일에 쓰임받게 됐습니다. 오늘 저희가 다시 한번 오직 그리스도 붙잡습니다. 그리스도의 만남의 시간이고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우리의 모든 육신을 다스리되 우리의 영혼 깊은 곳까지, 우리의 영적 배경까지 바꾸시는 복된 아침. 오늘 그리스도와의 만남이 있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우리의 하는 산업을 통해서 영광 받으실 줄 믿습니다. 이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가 그 행적을 보면 산업을 먼저 생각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언약을 먼저 붙잡고 산업이 따라왔습니다. 하나님이 가는 곳마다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를 성공시키는데 그건 아무도 막을 수가 없는 거죠. 하나님의 손이 함께하는 사람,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 하나님이 복음을 위해서, 전도를 위해서 어디로 우리를 인도하시는지 그 언약을 붙잡고 따라갈 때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응답으로 인도하십니다.
이번에도 그 멕시코에 갔을 때 산간 지역에 갔거든요. 인구가 한 팔천 명밖에 안 되는 작은 도시인데 이날 첫날 그 집회를 마치고 아침부터 해서 이제 저녁 시간 전에 마치고 호텔로 갔는데 그 호텔로 인도 저 안내해준 그 교회 청년이 한 명 있어서 얘기 물어보니까 이제 멕시코 시티에 있다가 그 고향이 그 동네가 고향이라서 이 년 전에 코로나 기간에 이제 고향으로 온 겁니다. 그래서 무슨 일 하냐 했더니 피자집을 한대요. 그래서 아, 마침 저녁도 먹어야 되니까 그럼 피자 먹으러 갈게. 오늘은 어떻게 했냐 했더니 오늘 문 닫고 왔다는 거예요. 훈련받고 교회 이 세미나 돕는 일하고. 그럼 뭐 오늘 하루 종일 산업도 안 했으니까 가서 피자라도 팔아줘야겠다 해가지고 이제 피자집 가가지고 먹고 그 친구들 얘기를 들어보니까 참 하나님께서 귀하게 예비한 영혼인 거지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그 자기가 뭐 거의 워낙 산골 동네니까요. 이게 화덕도 하나 놓고 하나 반죽해서 하나 굽고 하나 반죽해서 하나 굽고 그러더라고요. 그 하루에 몇 개 팔겠습니까, 피자. 근데 그러래도 그게 팔고 나면 그게 산업이 되고 그게 일이 되는데 그걸 하루 종일 이틀 동안 그러니까 이틀 동안 아예 산업을 문을 닫고 거기에 참여하고 교회 일을 돕고 아, 하나님께서 참 앞으로 귀하게 쓰임받겠다 해서 축복기도 해주고 왔습니다. 하나님이 예비하신 경제로 앞으로 채울 것이다. 멕시코 시티에서 고등학교, 대학교를 나왔는데 어, 컴퓨터 사이언스도 공부하고 똑똑한 친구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복음운동 하는데 많은 심부름 할 수 있겠다 싶어서 함께 말씀 주고 예배 드리고 왔습니다. 네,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 같고요. 또 데살로니가를 살린 야손과 같고 또 빌립보 지역을 살린 루디아와 같은 참 이런 중직자들을 하나님께서 지역 지역 세워놓으시는구나. 하나님의 손에 잡힌 산업, 복음을 위해서 쓰임받는 산업. 어, 우리는 후대들이 좀 성공했으면 좋겠고 축복받았으면 좋겠는데 그 우리가 열심히 일을 하면 또 좋은 상, 좋은 회사를 만나든지 좋은 직업을 가지면 경제적으로 먹고 사는 데는 크게 지장 없는 게 미국입니다. 멕시코를 가니까 멕시코는 아직까지도 개발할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아, 여기서는 참 이 시골에서 태어난 아이들이 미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겠나 이런 생각이 많던데 미국은 뭐 지금 조금만 정신 차리면 먹고 사는 데는 지장이 없지요. 뭐 식당에서 서빙을 해도 생활하는 데는 문제가 없으니까요. 그러나 나의 산업이, 나의 경제가 하나님의 손에 붙잡힐 때, 하나님께서 사용하기 시작할 때는, 이때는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경제로 세우시고 복음 증거하는데 우리가 중요한 어, 하나님의 심부름꾼으로 쓰임받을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이 길을 걸을 수 있도록 정말 하나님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쓰임받는 우리 자녀들을 되게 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 산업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시고, 먹고 사는데 또 자녀들에게 좋은 교육시키는데 우리의 인생에 우선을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세계복음화를 위하여 쓰임받는 우리 가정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모든 사건을 이끌어 가시는 줄 믿습니다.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가 로마에서 쫓겨났다고 해서 그게 망한 게 아니라 이제부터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과 응답을 받는 중요한 전환점 되었습니다. 우리의 가정에, 우리의 자녀들에게 온 문제가 문제인 것 같고 어려움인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예비하시고 응답하신 대로 인도하시는 중요한 여정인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이 오직 그리스도의 축복 속으로 인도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또 우리의 산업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쓰임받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이루어가시는 세계복음화의 축복 속에 우리의 자녀들이 쓰임받게 하시고, 우리의 가정이 쓰임받게 하시고, 교회를 세우는 일에 우리의 작은 달란트가 쓰임받게 하옵소서. 하나님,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를 세워서 전도자를 돕게 하시고, 또 한 지역의 교회를 세우게 하시고, 로마 복음화의 중요한 제자들을 키우는데 하나님께서 사용하신 것처럼 우리 함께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님들 개인과 가정을 하나님의 나라의 증인으로, 하나님 나라의 심부름꾼으로, 또 하나님의 경제를 맡은 증인으로 주님께서 축복하시며, 우리 후대를 살리는데 또 세계 선교에 또 교회의 지역을 살리는 이 일에 하나님의 쓰임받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의 참된 참 성공의 축복 누리는 증인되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